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증권 플러스 비상장에 대한 이벤트인데요. 신규회원님은요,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대요. 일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십구일까지 시행하는 이벤트고요. 신규 가입 후 참여하기 버튼 클릭하시면 비상장 주식 한 주를 랜덤 지급한다고 해요. 선착순 삼천 명에게 어, 지급하는 건데요. 어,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비상장 주식 리스트 여기 보이시죠? 야놀자, 케이뱅크, 오아시스, 컬리, 에스엠넷, 제이비케이랩 등에서 일단은 이제 제공이 되는 거고요. 당첨자는 이월 이십육일 날 개별 안내가 되고요. 삼월 사일 오후 여섯 시까지 당첨자 정보를 입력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주식 지급은 삼월 오일부터 십구일 사이에 이뤄진다고 해요. 일 인 한 주 지급을 원칙으로 하고요. 삼성증권, 케이비증권 계좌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주식을 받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고요. 기존 가입 및 계좌 연결, 거래 이력이 있다면 당첨자에서 제외될 수 있대요. 경품 소진 시 이벤트가 조기 종료될 수 있으므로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얼른 서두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정 댓글에 여기 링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꼭 확인해 주세요. 꼼꼼히 읽어보시고 혜택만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네, 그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미래에셋증권에서 시행하는 해외 주식 무료 증정 이벤트입니다. 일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칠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이고요. 대상은 해외 주식 미보유 고객입니다. 선착순 오만 명에게 지급한다고 하고요. 이벤트 신청 필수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부터 삼월 칠일 금요일이고, 이벤트 신청 시 직접 선택한 미국 주식을 무료로 지급한다고 해요. 최소 오천 원에서 최대 삼만 원 랜덤 지급되고요. 일만 원 이상 당첨 확률이 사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대상 조건이 정확하게 최근 이 년 동안 주식, 국내 주식 거래가 있으며 최근 육 개월 동안 해외 주식 거래가 없는 고객 중에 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해외 주식 잔고가 없어야 됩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시고요. 여기 이벤트 유의사항 꼼꼼히 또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혜택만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예, 여기도 고정 댓글에 링크 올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키움증권 미국 주식 지급 이벤트입니다. 백 퍼센트 당첨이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조건이 있어요. 미국 주식 미거래 삼 개월 거래 휴면 대상입니다. 이렇게 주식 복권 긁기 클릭하셔서 긁어보시면 되고요. 어, 일단 이벤트 기간은 일월 이십삼일부터 이월 이십일일까지이고요. 신규는 미국 주식 신규 고객에 한하고, 그리고 미국 주식 휴면 고객, 그러니까 기존 고객은 미국 주식이 휴면 고객이어야 돼요. 삼 개월간. 휴면 삼 개월은 이벤트 시작일 기준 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까지 미국 주식을 거래한 이력이 없어야 되고요. 키움증권 비대면 계좌가 있어야 당첨 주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과거 미국 주식 당첨 이벤트로 미국 주식을 받았던 고객은 받을 수 없다고 해요. 카카오톡 공유 완료해야 추첨 기회를 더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당첨 대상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등등 보이시죠? 그래서 참여 방법 꼼꼼히 살펴보시고 혜택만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회차별 미국 주식 복권을 긁고 해당 종목의 당첨 수량을 확인하신 후 친구에게 공유하고 다음 종목의 수량을 확인하시면 돼요. 최대 칠 회고요. 수량 확인한 주식을 모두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그만 긁기 없이 이벤트 화면을 벗어나면 당첨 주식이 초기화된다고 해요. 지급일은 확정 후 최대 한 달 이내 지급이 되고요. 최초 신규 개설, 계좌 개설 고객은 비대면 계좌 개설 후 한 달 이내에 지급이 되고, 기존 휴면 고객은 확정 후 한 달 이내에 지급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벤트 유의사항 꼼꼼히 읽어보시고요. 예, 이렇게, 어, 미국 주식 받아보시길 바랄게요.